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에 대한 선택을 하지 못하고 방향을 잃어버립니다. 엉뚱한 방향으로 나가고 있는 거예요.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앞에 두었다고 하는 건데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걸까요? 사망과 화를 잡으라는 게 아니에요. 생명과 복을 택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방향을 설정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설정하면 내 삶을 책임져 주시겠다. 이 말씀이에요. 자, 하나님은 무엇을 선택하든지 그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 수 있을까요? 생명과 복을 택했다. 그러면 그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그리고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임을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택하지 아니하고 우상을 택한다. 다른 신들을 섬긴다. 그러면 길지 못한다고 하는 분명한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을 확신하면서 생명과 복을 택하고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과 복을 택하면 생명과 복을 주실 수 있는 근거가 뭘까요? 주님을 택하지 못하게 하는 이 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주님 앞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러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셨고요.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그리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일 때 그 길이 확실하게 보이는 거예요. 베드로와 가룟 유다는 선택이 분명히 달랐어요. 베드로는 예수님 선택하고 예수님께 방향을 정하고 나갔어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버리고 예수님이 아니라 마귀를 향해서 갔다는 거예요. 우리의 선택은요, 방향을 결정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하고 결심하고 선택했다고 하면 예수님을 향한 방향이고 예수님께 달려나가겠다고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예수님을 향해 달려나갈 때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주의 은혜로 우리를 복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인간들이 방향을 잃어버리고 우왕좌왕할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보여주시고 방향을 정하게 하셨습니다. 생명과 복을 선택했을 때에 그 결과가 은혜고 축복인가를 모세는 설교하면서 이미 다 체험을 한 거예요. 그 메시아를 통해서 이 길을 갈 수 있다는 것을 예표하고 있는 거죠. 생명과 복을 택하라는 것은 예수님을 택하라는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예표하고 예수님을 예고했다고 하는 이 사실은 모세에게 큰 복이지요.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은 나의 경험, 어떤 상식, 일반적인 조언 속에서 선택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면 예수님 바라보면서 선택해야 될 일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거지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는, 성도는 예수님께 방향을 정하고 달려가는 거예요. 빠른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방향이에요. 방향이 잘못됐으면 큰일 나는 겁니다. 우리 푸른사랑교회의 방향은 예수님을 향하고 있다는 분명한 고백을 우리는 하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중심 잡고 길잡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 방향을 정하도록 하는 길잡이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방향보다 속도를 선택하면 사망과 화해의 결과를 가져오지만 속도보다 방향을 선택하면 생명과 복의 결과를 가져온다. 아멘.